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퀸덤2 방송이 이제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 제 리뷰도 많이 봐주시고 여러가지 댓글도 써주시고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셔서 질문도 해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라이브 방송은 그때그때 또 주제가 있기 때문에 다른 주제 얘기하고 있으실 때 들어오셔서 질문을 하면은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 많아서 제가 한번 모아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리뷰를 할 때마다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결국에는 어떤 팀을 좋아하느냐, 그리고 본인이 어떤 음악을 듣고 자랐는지, 그리고 연령대에 따라서도 굉장히 선호하는 음악이 다르고 본인이 좋게 느끼는 음악과 스타일이 달라요. 듣고 그리고 본인이 경험한 세대에 따라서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저는 계속 기존에 있는 음악을 좀 복제하고 따라하는 속에서도 거기 안에서 어떻게 결합하느냐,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은 진화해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예전 음악들도 좋고 클래식한 음악들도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게 아니라 뭐가 더 괜찮은지를 판단했을 때는 최근 음악들이 더 좋다고 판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에스파의 넥스트 레벨이라든가 아이브의 11 이런 음악들을 들을 때 제가 예전에 좋아했던 케이팝의 소녀시대나 카라 노래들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만 뭐가 더 좋은 음악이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최근 음악들이라고 말을 해요. 근데 누군가는 나는 예전 음악들이 훨씬 좋고 훨씬 더 뛰어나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차이들은 있어요. 근데 그게 보통 본인이 어느 시기에 음악을 많이 들었느냐에 따라서 갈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들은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질문이 많으니까 제가 오늘 팀별로 좀 질문들에 대한 정리를 해서 답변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또 이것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팀이 있어서 본인이 좋아하는 팀은 아무래도 올려치기가 되는 경우가 있고, 또 본인이 좋아하지 않는 팀들에는 좀 객관적이고 좀 더 냉정하게 보고 약간 내려치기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모든 질문들이 굳이 답변이 필요한 내용들이 아니라 그냥 나오는 얘기고, 개인 개인들한테서 나올 수 있는 얘기고, 지금 결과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걸로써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또 어쨌든 그런 팬분들 입장에서는 아쉽고 속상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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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먼저 효린님은 뭐 얘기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죠. 효린님은 1차 라운드에서도 1위를 하셨고, 그리고 유튜브 조회수도 두 번째로 높으셨고, 2차 경연에서도 1위를 하셨고요. 2차 경연 유튜브 조회수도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효린님은 무난하게 우승을 하는 길로 가고 있고요. 효린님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라고 보면 당연히 그냥 무대를 잘해서이기도 하지만 효린님의 그 캐릭터와 포지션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효린님이 시스타로서 당시에 굉장히 트렌디했고 지금 들어도 좋은 히트곡도 많이 가지고 계신데 솔로로 나와서 어떻게 보면 약간의 핸디캡이 있는 상태로 나오신 거잖아요. 전작에서 솔로로 나오셨던 박봄님이 뭐 엄청나게 활약을 하지 못해서 솔로는 되게 힘들다라는 인식이 있는 상태에서 나오셨고, 그리고 효린님이 최근에는 그렇게 관심을 받던 뮤지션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렵다 어렵다 되는 분위기에서 나오셨어요. 그런 분위기에서 어쨌든 실력을 확실히 보여주고 계시고, 특히 그 실력이 예전에 시스타를 하시고 후반에 솔로를 하실 때는 그 당시에는 굉장히 트렌디한 창법과 댄스도 그런 리듬감이 있는 스타일이셨어요. 그러니까 흑인 느낌이 나시는 분이시죠. 음악 스타일도 블랙 뮤직의 느낌이 나시고. 근데 당시에 굉장히 트렌디한 창법과 지금 트렌디한 창법이 많이 달라졌어요. 효린님은 당시에 흑인 느낌이 나는 짙은 음색인데 그렇다고 너무 두껍지 않은 적당한 볼륨의 단단함을 가지고 노래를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리듬감으로 색깔을 확실히 만드는 그런 스타일이었죠. 당시에 뭐 팝 음악에 그런 가수들이 많았고, 지금도 팝 음악에는 그런 가수들이 많은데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케이팝이 계속 발전하면서 그런 스타일보다는 굉장히 이제 호흡을 많이 섞어서 더 가볍고 이쁘게 부르는 방식으로 많은 보컬들이 발전을 했어요. 흑인 음악보다는 그래도 서양의 이제 백인들의 보컬을 많이 따라가기 시작했죠. 이게 뭐 취향을 떠나서 그래도 동양인이 표현하기 좀 더 쉬워서 이제 트레이닝적인 문제로도 그런 쪽으로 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효린님이 지금 보면은 굉장히 올드하지 않고 트렌디하면서도 희소성이 있는 보컬이 되는 거예요. 춤을 출 때도 그런 리듬감도. 그러니까 지금 효린님을 딱 들으면은 젊은 친구들이 들어도 힙하게 들을 수 있는데 또 너무 흔한 보컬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포지션에 있는 효린님이 한동안 이제 노출이 안 되다가 이제 점점 인기가 없어지다가 좋은 타이밍에 나왔다. 퀸덤 주 시청자들한테도 어필할 수 있고 해외에서도 어필이 되고 20, 30대에도 어필이 될 수 있는 좋은 카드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무난하게 지금 1위를 하고 있고, 다음에 이제 비비지 얘기를 하면요. 비비지는 1차 경연에선 3위, 조회수에서는 1위를 했어요. 이때는 아무래도 그 오랜만에 여자친구 무대를 여자친구였던 멤버들이 하는 그 감동이 있었죠. 그래서 조회수가 잘 나왔고, 2차 경연에서는 4위, 그리고 2차 유튜브 조회수는 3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비지는 역시 여자친구 팬덤이 지금 그대로 유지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계승하는 건 비비지고, 그리고 그렇게 해체된 지 뭐 오래된 게 아니라서 비비지를 많이 좋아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비지는 여자친구의 향수 속에서 조회수는 조금 더 받는 경향이 있다. 근데 경연에서는 역시 세 명이서 이제 댄스 할 때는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오는데 역시 보컬이 없기 때문에 조금 그 부분에서 약하고, 댄스를 할 때도 역시 세 명에다가 세 명이 뭐 엄청나게 할 수 있는 퍼포먼스가 많지 않으니까 점수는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뭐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약점이 있기 때문에 무대 구성으로 좀 만회를 하려는 느낌이 있는데 그 편이 좀 잘 되고 있어요. 무대를 스케일이 크게 조성을 하고 축제하는 느낌으로 갔는데 그것들이 멋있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점수가 받쳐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팬덤도 적지 않은 상태에서 무대를 너무 못하지만 않으면은 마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비비지가 저 순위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비비지는 뭐 여기서 사실 더 뭔가 잘하기는 어려운 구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방을 해서 비비지를 알리고 우리가 이런 음악을 한다 이런 것을 노출하는데 좀 의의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해요. 그리고 여담으로 뭐 여자친구 해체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뭐 이런저런 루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얘기는 나왔죠. 뭐 재계약이 잘 안 됐다, 그런 뭐 표면적인 문제는 당연히 재계약에서 계약이 안 된 건데, 제가 알고 있고 생각하는 문제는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 재계약을 좀 안 한 거 아니냐. 그리고 그로 인해서 뭐 소스뮤직의 다른 팀과 연관해서 뭐 루머도 나오고 하는데, 생각보다 밖에서 봤을 때보다 안에서 보면은 아이돌들의 환경과 생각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거기서 뭔가 차이가 많이 생기고 오해도 많이 생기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밖에서 볼 때는 당연히 자신의 일이 아니니까 좀 간단하게 생각해 버리는 일이 있죠. 남의 일은, 특히 연예인들의 일은 그냥 이렇게 소비하고 싶은 거 소비하고 지나치니까. 그래서 여자친구 인기 많고 그럼 무조건 멤버들은 하고 싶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안에는 굉장히 힘든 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꼭 여자친구가 아니라 모든 팀들이, 특히 아이돌을 막 5년, 6년 이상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안에 제약과 압박감이 있거든요. 이 친구들이 10대부터 시작해서 20대 초중반을 아이돌 생활을 팀 생활로 한다면은 뭐 예를 들어 이런 부분도 있죠. 그러니까 자신이 뭐 어떤 발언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뭔가 아니면 하고 싶은 것을 할 때 만약에 어떤 문제가 터진다면, 뭐 비난이 있는다면은 혼자 있을 때는 그래도 혼자 한다고 해도 회사가 있고 그런 식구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본인이 연예인이고 본인이 감당하고 본인이 감내하면은 되는 문제인데, 그걸 팀으로 할 때는 그 다른 멤버들이 있고 그 다른 멤버들의 가족이 있고 그 연관되는 스태프들이 있고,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뭐 멤버가 5명이어서 혼자일 때보다 5명일 때 5배의 중압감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연관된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훨씬 더 압박감과 중압감이 있는 상태로 하루하루를 지내는 거고, 뭐 하고 싶은 걸 참아야 되고, 근데 그게 엄청 힘든 과정인 거예요. 그걸 10대 후반부터 20대 초중반까지 몇 년을 지나다 보면은 거기서 그냥 자유롭고 싶은 마음들이 생겨요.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큽니다. 뭐 하나만 해도 수십만 명이 달라붙어서 비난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벗어나고 싶다. 그래서 아예 벗어나기보다는 그래도 팀 활동도 있으니까 좀 재계약 조건을 좀 프리하게 걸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죠, 멤버들이. 근데 또 회사는 입장이 다른 게, 어쨌든 재계약 시즌이 오면은 보통 웬만한 팀들은 전성기가 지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보은 계약, 뭐 의리 계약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당연히 그래도 이제까지 트레이닝을 많이 해놨고 투자 비용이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유지만 하면서 그래도 수익을 좀 쉽게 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재계약할 의사는 있는데 회사도, 근데 그걸 엄청나게 조건을 다 맞춰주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약간 조건이 내려가 있는 상태고, 멤버들은 이걸 더 많은 걸 얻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 멤버마다 다르지만 어떤 멤버는 뭐 이 정도면 되겠다, 근데 어떤 멤버는 아니 이렇게 정도 하고 싶다, 아니면 난 그냥 혼자 할래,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이제 여자친구 계약 때 문제는, 보통 이럴 때는 그래도 서로 계속 오래 해왔고 이렇게 마음이 맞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사 쪽에서 그래 보은 계약 이런 정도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자친구의 계약에는 그런 흐름이 아니었죠. 회사가 바뀌고 어느 정도 스태프들은 이전돼 있지만 그래도 그걸 결정하는 사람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좀 더 냉철하게 바라보는 거죠, 여자친구를. 어떤 수익 관점, 그리고 그 앞으로 어떤 마케팅을 해나갈 거냐, 뭐 그런 걸 관점을 봤을 때 우리는 이런 기준선이 있어, 이것을 지키려고 했는데 본인들 생각을 말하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이럴 것까지 있나? 우리가 이러려고 여자친구를 이렇게 데려왔나? 뭐 이런 상태에서 약간 차가워진 면이 있다. 사실 르세라핌 얘기도 하지만 르세라핌이 컨셉이 전혀 다르거든요. 르세라핌은 약간 걸스 힙합에 더 맞춰져 있고, 그래서 저는 여자친구랑 공존하는 게 더 회사 입장에서는 좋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여자친구랑 좀 세계관 흐름이 비슷해서 얘기가 나오는데, 되게 특별한 서사가 아니라 어차피 없어졌으니까 그런 세계관을 가져왔다고 생각이 들고, 전 있었으면 다른 세계관으로 그냥 나왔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쨌든 아까 말한 컨셉도 전혀 다르고 하려는 음악도 다르고 또 주 활동 무대도 전혀 다르기 때문에 사실 두 개를 공존하는 게 회사 입장에선 나은데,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거는 아니고 아까 말한 서로 입장차가 꽤 컸는데 이게 원래는 맞춰나가면서 얘기가 되고, 여기서는 회사가 좀 나중에는 조금 그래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런 부분이 들어가는데 여자친구는 그런 게 없었다. 그래서 그냥 빨리 서로 정리가 되는 분위기였다고 저는 보고 있었어요.
この番組は
서사적으로 적당히 참패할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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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の提供 でお送りし ます。
안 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다음에 케플러 얘기를 해볼게요. 케플러는 원래 한국에서는 거의 팬덤이 없었고, 근데 해외 팬덤이 워낙 많고 퀸덤2 시작하기 전에 여러 수치로 팬덤을 계산해보면 케플러가 가장 많은 팀이었죠. 그래서 케플러 이거 띄워주기 아니냐, 케플러 결국 우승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왔는데 결과는 좀 다르죠. 현재 1라운드 때 케플러가 4위를 했고요. 조회수 순위는 3위, 2차 경연 때 케플러 5위를 했고 조회수 순위가 4위. 그리고 케플러의 이제 글로벌 평가를 보면은 글로벌 평가도 본인 경연 평가와 비슷한 순위를 거두고 있어요. 그래서 케플러는 막 글로벌 평가에서 엄청 점수를 잘 받을 거다, 되게 높은 순위를 기록할 거다 하는데 그렇게 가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걸 고려해서 엠넷이 이런 평가단을 꾸리고 있고, 현장 평가단도 그렇고 글로벌 평가단도 뭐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엠넷이 저 6팀의 팬들을 분배해서 모으고 있기 때문에 분명 이제 본인 팀을 응원하는 숫자들은 거의 비슷하고 그 외의 팀을 어느 팀을 선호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거기서 갈리는 거긴 한데, 그것을 팬덤 영향이라고 말하기는 좀 약하지 않나. 왜냐면 어쨌든 지금 결과들이 팬덤 순서에 큰 영향은 받고 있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순위 한 단계 정도는 뭐 영향을 받고 있지만 뭐 전체적으로는 그렇지 않을까. 일단 케플러만 보면 알 수 있죠. 케플러의 글로벌 평가 점수를 보면. 전 이것도 뭐 케플러는 제가 무대를 보면서 느낀 점은 약간 내려치기를 당하는 경향은 있어요. 일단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요. 국내 팬덤이 적고 어쨌든 엠넷에서 광푸시를 해준다. 그리고 여기에 퀸덤에 나올 좀 명분이 적었죠. 퀸덤에 나오는 사람들이 엠카운트에서 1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자격 요건이 되니까 나왔긴 하지만 너무 빨리 나왔기 때문에 조금 그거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이 있는 건 사실이다. 그래서 약간 내려치기를 당하는 건데, 무대를 보고 순위를 이렇게 매겨보면은 케플러가 뭐 막 엄청나게 내려치기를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고 저도 평가가 되고요. 케플러는 그냥 여기 나와서 본인들의 이름을 더 알리는데 이의를 둬야 되지 않나. 어쨌든 지금 케플러를 몰랐던 사람들이 더 케플러를 알게 되고는 있고 무대를 한 번씩은 보게 되고 있으니까. 사실 케플러가 그렇게 유리한 경연은 아닌 게, 오디션 방송에서는 거기 안에서 서로 개인 간의 싸움이었기 때문에 개인의 캐릭터들이 잘 보였지만, 여기선 팀으로 겨루는 거라서 그런 개인의 캐릭터가 잘 안 보이는 상태에서 케플러가 좀 장점이 많이 없고, 특히 케플러가 한 가지 포지션이 엄청 뛰어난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진 않아요. 아무래도 그 걸스플래닛에서 그 캐릭터와 그 서사가 더 중요했기 때문에 좀 캐릭터의 인기를 많이 얻었는데, 여기선 캐릭터 노출이 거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보면은 메인 보컬이 엄청 노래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메인 댄서가 엄청 춤이 뛰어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무미건조하게 나오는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뭐 유닛 평가로 가서도 그러면은 그런 영향을 받겠죠. 한 가지 포지션이 엄청 뛰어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케플러가 이게 팀으로 모여서 이제 군무를 출 때 강점은 있는데, 역시 또 퀸덤이 되게 서사를 풀어내야 되고 무대 안에서 막 지금 퀸덤2가 퀸덤1의 영향 때문에 퍼포먼스 구성 위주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또 그 점도 케플러한테는 좀 유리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저 점수가 나오는 게 저는 당연하다고 보고 있고, 케플러가 뭐 이 정도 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신곡 대결에서는 거기서는 뭐 어떤 퍼포먼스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딱 그 곡을 표현하는 데 집중을 할 거니까 거기서 딱 군무를 처음부터 끝까지 파워풀하게 이끌어 나가면은 그래도 더 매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분들도 진짜 잘했는데 거기서는 우주소녀가 계속 너무 무겁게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팬덤 영향이 그렇게 크다고 하면은 꼴등이었던 사람이 1등으로 올라오잖아요.
이어지는 이야기. 우주소녀의 컨셉이 너무 무겁다? 퀸덤2는 완전 팬덤 노름?
그리고 팬덤이 가장 많은 케플러가 글로벌 평가에서도 계속 4위, 5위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